4차 산업혁명의 핵심인 드론 기술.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바로 오늘의 학생들에게 이 미래 기술에 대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 한국드론교육센터와 수원 수성고등학교가 손을 잡고 드론 교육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 2023년 7월 24일 수원 수성고등학교는 미래교육의 일환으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드론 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 교육은 드론 전문 교육 협력기관인 KDEC에서 주관하였으며 재학생 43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교육의 목표는 4차 산업의 중심인 드론 교육을 통해 4차 산업 시대의 핵심 역량과 인성을 갖춘 인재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이날 학생들의 드론에 대한 열정과 관심은 매우 높았습니다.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드론 기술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를 높이고 이를 통해 미래 사회에서 요구되는 역량을 배양하는 것이 교육의 주요 목표였습니다. 수성고등학교는 이번 교육을 기점으로 향후 다양한 드론 교육을 통해 체계적인 미래 산업의 리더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 기술은 미래 산업의 중요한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어 이를 바탕으로 한 교육은 미래 인재 양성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편 KDEC는 전국의 초중 고등학교 및 대학교, 관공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국가 자격증 및 민간 자격증 등 드론 단체 교육을 전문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국적인 드론 교육기관의 기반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수성고등학교는 4차 산업교육에 최적화된 학교로서 드론 교육뿐만 아니라 4C에 기반한 폴리매스형, 창의 융합인재 육성을 목표로 한 경기도형 과학중점 학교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디지털 창의 역량 신장을 위한 교육과정, 연계 AI 융합 프로젝트, 인공지능 선도 학교로 운영되고 있어 교육의 전반적인 패러다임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이 우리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수성고등학교와 KDEC가 함께 시작한 이 교육이 학생들에게 새로운 미래를 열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의 미래 산업이 더욱 활기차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KDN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